자 먼저 기자회견에 앞서서 그동안은 여러분들에게 대부분 기자회견문을 낭독해드리고 우리의 결기를여지는 시간을 항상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대한민국의 시국이 지금 상당히 시급한 상황이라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처해있는 그 현실을 윤석열 대통령이 드러내고 시국 칼럼을 직접 한번 여러분들에게 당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칼럼을 들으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더 이상 우유부단한 생각을 접으시고 반드시 강한 세력의 말을 듣고 대한민국에 압량하는 모든 조선과 정북자파 좌파 말갱이 자파를 모조리 다 다해 없애버리겠다는 생각으로 긴 이수신 자부보다더큰 칼을 뽑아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기자 회견에 접하여 전국 안보 시민단체 시국칼럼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국칼럼의 제목은 세상이 말세로다. 질서가 무너졌다. 얼굴 두껍고 목소리 큰놈이 장땡인 세상이 됐다. 기존이 사라졌다. 지키려는 사람보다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더큰 소리치는 세상이 되어버렸다 원칙이 파괴됐다 적수많은 적이 밀어붙이면 없는 법도 만들어지는 세상이 됐다 도덕과 윤리가 붕괴됐다 어른도 없고 상각오르는 개가 물고 가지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모든 것을 망친 운영이 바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다 왜냐하면 망언, 만발 고성, 욕설, 사태질, 고소, 고발, 육박증까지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아마 올림픽 경기에서 5성 욕설 망은종복이 신설된다면 예상컨대 100년 이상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금메달을 힘쓸 것이다그찬열한 실력들을 22대 국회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 무엇보다 창피를 모르고 부끄러움을 망가하고 사는 사람들이니 국민이야 열불나고 울화통이 터지겠지만 여의도는 태평성대가 아니겠는가 전마대왕도 부러워할 적혜가 1 2 0가지나 되니 국가와 국민이 눈에 들어오겠는가 질서를 지키고 기준을 지키고 원칙을 지키면 바보가 되는 세상 어른을 섬기고 도덕과 윤리를 지키면 쪼다가 되는 세상을 대한민국 국회가 만들고도 보러세로 일관하고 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은 내년이 오기 전에 우리 사회 질서 원칙 기준을 윤리 도덕을 바로 세우지 못하면 역대 가장 무능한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임을 알아야 한다 바로 세월이는 먼저 문재인 정권의 온갖 비리를 빠른 시간내에 체결해야 한다. 아, 네. 특히 문재인 이재명 조국을 구속함으로써 근래가 되다시 피한 대한민국 사업체계를 바로 잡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왕과 세력 차단과 천만 국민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부정 조작성과 수사를 강력히 단행해야 한다. 그렇지 아, 네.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희망이 없을 것이며 악인들이 지배하는 세상이 될 것이다. 그렇다면, 인기 후반전을 맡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반국가 세력과 총전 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닌 자들을 일벌백 뵙게 할줄 알았지만, 그것은 아니었다. 때문에 답답한 인기 전반을 상기하는 인기 후반도 반전은 보이지 않고 있다. 다만, 검찰이 뒤늦게 움직인 듯 하니, 구린 자들이 발작 증세를 보일 뿐이다. 문제는 반전보다, 인기 후반 무엇을 무슨 순위에 두고 있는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는다는 것이다. 민심은 흉흉해지고 지지자들조차도 등을 돌리고 있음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한박이 없다. 민심의 호선은 변하지 않았다. 인기 시작부터 지금까지 문재인 이재명 조국 구석이다1방 총선 이후에는 국민 주권을 도둑질한 부정조작 선거 원흉들 척결이다. 그런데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 함흥 처사라 <목소리> 문재인은 2년 반 동안 태평성대로 살도록 가만두었다 <목소리> 이재명은 차고 넘치는 범죄의 위에도 불구하고 국회로 들어가 방탄 뚜껑을 뒤집어쓰게 만들었다 <목소리> 조국은 1심과 2심 모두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다 하지만 법정 구속을 하지 않아서 정권 공격의 선두에 세워졌다 <목소리> 그런데 이들이 모두 윤석열 대통령과 김거리 여사의 공격 대장이 되어 자파 여론을 끌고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웃기는 일인가? 윤석열의 자업자들이 아니라면 짜여진 돈으로밖에 볼수 없는 것이다. 이들은 돈길이의기투합 방탄공조를 넘어서 운명 공동체까지 결성했다. 정권을 대차차며 한 목소리로 윤석열을 끌어내리겠다는 것이다. 그것도 공개적으로 정형을 하고 있음에도 특별한 대책이 없어 보인다. 여론조사 기관을 믿지 않지만 윤석열의 지지율은 곤두박질 치고 있다. 이 상태로 가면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갈 수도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지율 신경을 안 쓴다고 하지만 국민의 절반이 자파 선동에 노란하고 있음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지금이야 천만 강함은 세력이 버티고 있으니 자파 민심이 폭발을 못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냉철한 결단이 없다면 우파 민심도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버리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자파 발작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단핵대처럼 폭발할 것이고 윤석열 정권은 천하태평 세월을 아마 그때쯤 되면 끝장을 내야 할 것이다. 아의 국파에는 나의 관심이 없는 윤석열 대통령을 바라보고 있는 우파 국민들의 속은 불이 나고 강한하고울라통이 터진다. 트... 대통령처럼 강단에 있는 우파 정신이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없어 보인다. 이래다 보니 화가 난 국민들은 화가 난 우파 국민들은 윤석열은 자파다. 문재인과 한동수이다 믿지 못하겠다며 서서히 등을 돌리고 있다. 그러나 머리를 짓게 버리는 진성 우파들조차도 강화문 세력조차도 우라통이 퇴진하며 복장을 치고 있다. 검찰총작 출신 대통령에 대한 종국 세력 색설이 희망을 접은 지도 꽤나 시간이 지났다. 자파 몸통 책결에 그랬던 기대도 일찌감치 접었다. 그나마 부정 조작 선거와 관련 특단의 조치를 해줄 것을 바라면서 7, 8을 38도에서 49의 폭이며도 우리는 투쟁을 멈추지 않았다. 정권의 반전무기는 없다. 어떤 일을 해도 돌아올 것은 좌파들의 공격, 비난, 엄포, 계단뿐이다. 이런 것들로 인기 호반을 맞치려는 차라리 지금 우파에게 탄핵을 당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국민의 입을 믿으면 박근혜 복사판이 될 것이다. 이 정도부터 배신을 당을 것이고 탄핵 동조자도 여럿 나올 수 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찢기고 따르던 군사에 의해 등에 칼이 꽂혀 봐야 하겠는가. 한식에 주거나 측명에 주거나 마찬가지라고 하지만 윤석열은 그나마 살 길은 있다. 국정원이 봉황감사에서 밝히는 조작선거 가능성, 우파 국민들 스스로가 밝히는 각종 빼박 증거들, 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도 성부을 못한다면 윤석열은 애시당초 대통령이 되지 말았어야 했다. 이 말이 기분 나쁘게 들 수도 있겠지만 이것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모르고 있는 우파의 미신이다. 계속 맞으면 옷이 젖는다고 했다 어러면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비난들을 왜 자처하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다 수 없이 반복하지만 걸려간 칼자루를 잡았을 때못 휘둘면 말짱하이다 변혁이건 적폐청산이건 세신이건 모두 우선순위가 있다 그 우선순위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다스야 자신이 그렸던 정책과 구상을 펼칠 수 있는 것이다 잘 보면 보일 것이오 윤석열 정권 정책들이 우선 순위와 시기와 때를 잘못 맞춰 선거까지 망치지 않았는가 혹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모른다고 해서 이해하라고 하지만 국가 운영은 연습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멘토가 필요하고 전문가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다 물론 멘토를 잘못 만나거나 소신 없는 전문가들 이야기를 잘못 들어도 잠깐은 실패할 수 있다 그런데 윤석열 주변에는 온통 자파 가들 짓거리고 이미 실패한 정권의 권력자들이 윤석열을 애호사고 있다. 지금 보시라. 싸워도 여야가 피터지게 싸워야 할 것인데, 여당은 간대원도 없고 허무한 날 대통령과 야당이 싸우는 꼴이다. 권력과 정치는 반드시 반전이 필요한 것이다. 여론을 주도하는 세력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기 때문이다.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국민을 선동하고 여론을 이끌고 간다. 이번 후쿠시마 철의서 선덕으로 재미를 못 보니까 이전의 순식간에 적고 좌파들의 주목인 반일친일 선동으로 다시 여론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계엄령 계단까지 들고 나오지 않았는가 국민의 이은소 많은 무기를 선동이처럼 쌓아주어도 여론화시킬 인재가 없는 것이다 스피커도 없고 싸움꾼도 없고 전사도 없고 장수도 없고 간간히 간는믿자도 없다 민주당처럼 뻔뻔한 인간도 없으니 허구한 날 계단 방해하다가 날 새는 꼴이다 그러다 보니 좌파들 공격이 방해막 없는 대통령실을 뚫고 들어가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만 여론의 타켓이 되고 있는 것이다 민주당은 싸움꾼이 풍년이라서 문제고 국민의힘은 싸움꾼이 흉년이라서 문제가 아닌가 우리가 수도 없이 지적했지만 한동훈은 우파의 싸움꾼들을 공천해서 내쳤다 그이은는 자파들을 불러 자신의 대권과도 초병들로 다 세워놓았다 정치 천연병 한두 번도 착각하지 마시라. 그런 작전은 아마추어들이나 하는 것이다. 기성정계는 이미 다 드러났다. 때문에 대권가 돼서 중도 하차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인물이 한두 물이다 기성 계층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좌파와 손을 잡고 뭔가를 대응하고 있다면 일찌감치 꿈을 깨시라. 지금 우파의 대권 미신은 한두 물이 아니라 바른속도로김분수로 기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냐? 어느 날정신은 생물과 같다고 한다. 순식간에 민심이 바뀔 수 있음을 교훈을 우리는 여기에서 읽을 수가 있다. 이회창, 안철수, 이준석, 홍준표 와 같은 전선을 밟지 않으려면 한동훈은 반드시 우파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강한 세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강한 헌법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있는 것 같아서 좋은 하나만 하겠다. 이후 선거부터 좋은 게 좋다고 국민의힘과 국힘 후보를 이유 없이 찍는 우파의 바보들은 없을 것이다. 우파 민심은 이번 총선을 거치면서 국민의힘을 우파 정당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다. 결국 윤석열이 사는 길도 한동훈이 사는 길도 국민의힘이 사는 길도 사일봉 부정 조작 선거의 진실을 밝히는 것. 하나뿐이다. 장당한데이 문제를 밝히고자 목소리를 내는 정치인이 우파의 지도자가 될 것이고 강력한 대권 후보가 될것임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우리의 말이 탐탁지 않다면, 아니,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면, 지금 기자회견에서 칼럼을 양도하는 손상대 말을 믿을 수가 없다면, 강남문에 직접 나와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라. 나올 수 있는 그런 강단조차도 없다면 그 사람은 개권을 포기하시라 결과는 자파물의 재물이 될 것이고 본인은 감옥에 갇힐 것이 뻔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파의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도 강단 없는 지도자는 우파의 지도자가 될수 없음을 경고한다 2024년 9월 22일 전국하고 시민단체 시공칼럼 대표자 일동. 일동! 수련! 일국 국민단체 견제! 수련!